지금 많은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못 간다고 생각하는데 자가격리 면제 지역들이 생겼어요. 몰디브, 칸쿤, 하와이, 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웬 트렁크예요? 바리바리.
오늘 여행 간다 그래서 안 돌아오려고. 진짜 여행 가는 거예요?
아, 저희가 신혼여행을 가려고요. 어, 차 안 오나? 아, 저기
아니 색깔이라도 밝은 거라든가 시커먼 건. <laughs> 그래 뭐 해봐요 한번. 꽃 달고 다니고 한번. 어?
가시죠.
이게 뭐 그래 가보지 뭐. 신혼여행. 공항 안 가고 왜 일로 불렀어?
여기 고속터미널이 가깝잖아요.
국내로 가는구나. 나 진짜 경고하는데 마네킹 있어봐. 진짜 경고했어요.
연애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신혼여행을 검색 한번 해볼까? 신혼여행지 순위. 하와이, 발리, 몰디브야 이거? 너무 좋다. 오 근데 생각보다 멀리 가네? 아 진짜 여행 가... 오! 오?
안녕하세요. 저희 박람회 신청해 주셨을까요?
그랬을 거예요, 네. 희망지역, 하와이, 몰디브, 스위스, 칸쿤 아까 봤지, 모리셔스. 오 아까 차에서 검색했을 때 나 이거 봤는데? 팜투어 선정 신혼여행지 삼인가? 근데 요새 신혼여행 가는 사람 많이 없나 봐. 사람 많이 없네. 뭐야 여긴 사무실 아니야? 안녕하세요. 한 자체 조사를 좀 해봐야겠다. 어, 신혼여행 어디 다녀오셨어요? 칸쿤.
저는 호주를 갔다 왔어요.
신혼여행 어디 다녀오셨어요?
아, 저 아직 미혼입니다.
담당하시는 분이
아 반갑습니다.
우선 저는 김재규 과장이 됐고요.
네 반갑습니다.
우선 명함 한 장 드리겠고, 그럼 앞으로 가가지고 같이 한번 상담 도와드릴게요.
아 네. 네.
네.
매번 신혼여행지 보셔가지고 신혼여행 빨리 가고 싶으시겠어요?
네. 그렇죠. 저도 정말 가고 싶었는데 저도 가이안 웨딩 가입해야 되나 봐요. <laughs> 네.
우리 기자님, 여기 가입하시는 조건이 좀 되셔야 돼요.
신랑님은 어디를 제일 가고 싶으신 거예요, 그럼?
그냥 쉬고 싶어요.
아름다운 바다 보면.
네, 보면서 그냥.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지역이 몰디브예요.
몰디브.
네, 백신 접종 완료자 한해서 자가격리 면제 지역들이 생겼어요. 그 대표적인 지역이 몰디브, 칸쿤, 하와이, 괌. 손님은 오신 손님들이 이백 쌍이 오셨고요. 유월부터 조금씩 늘어나다가 지금 같은 경우 더 폭발적으로 좀 많이.
멀리 가게 되면 비용적인 부분도 더 많이 들겠네요.
네네. 기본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선에서 일 인 기준 항공 포함하셔서.
아, 일 인 기준.
네.
근데 왜 일 인 기준으로 답변을 해주셨어요? 신혼여행은 당연히 둘, 약간 저, 아, 그런 거죠?
계산하기 편하려고. 네.
제가 지금 괜히 자격지심 갖는 거죠?
<laughs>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에서는 일 인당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
그럼 오늘 예약하면
네, 오늘 예약하면 제가 일 인당 한 사백 불 정도, 두 분 하셔서 팔백 불 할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근데 혼자시니까 제가 우선 사백 불만. 그럼 지역은 휴양하시고 바다 아름답게 보시고 좀 먹고 쉬시는 이런 걸 좋아하시는 거니까 원탑 지역인 몰디브.
네. 네. 몰디브로.
예, 몰디브로.
이거는 거의 설득당하고 있는 수준인 건데?
<laughs> 네, 일 인 요금 팔십삼만 칠천사백 원.
일단 봐볼게요. 몰디브.
이 정도면, 네, 이 정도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는 거예요.
생각보다 안 비싸네, 이거는.
한 번쯤은 꿈꿔보셨을 만한 게 뭐냐면은 underwater 레스토랑.
별로 꿈꿔본 적 없는데?
바다 아래서 식사를 하면은 옆에 물고기들이 지나가고요.
다른 지역 알아볼까?
어디로요?
어디가 제일 좋으셨어요?
저는 발리?
발리는 뭐가 좋아요?
워낙에 마사지를 좋아하다 보니까 데일리 마사지.
굳이
잘 드세요.
아니요.
왜, 뭐가 문제인데? 우리 에이스인데.
팀장님이랑은 스타일이 좀 안 맞고 지금 <laughs> 여행 스타일이.
아, 그러셔서?
예. 음.
그럼 몰디브가 안 맞으시면 칸쿤 어떠세요?
몰디브가 좋은데 거기에 사박 오일 있을 생각을 하니까 네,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네. 답답해서. 오케이, 그럼 칸쿤. 그 나라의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어떤 액티비티들이라든지 이런 컨셉들이 좀 있어서 좀 뻥 뚫린 제가 봤을 때는 칸쿤이 좀 맞으실 것 같은데.
부장님은 신혼여행 어디로 다녀오셨어요?
저 못 갔어요. <laughs> 우리 용기를 냅시다.
다 그런 거 아닌가요? 응. 그러니까요.
네.
아, 혹시나 모르니까 산에
<laughs>
네.
이렇게 관심 갖고 계시는 분이 있다거나 아니면 아, 그래요?
아예 없습니다.
우리 개그맨은 자꾸 있는데.
저요? 언제요? 아, 저 헤어졌어요.
아, 아 그러니? 죄송해요.
언제요?
그래.
저는 두 달 됐어요.
어, 저 진짜 몰랐거든요.
항공 같은 경우는 지금 백이십일만 삼천 원 정도.
자리 잘 나왔다.
일 인!
네. 음.
일단 계약금 사십만 원 결제하시고 항공 결제하시고.
가시려고 알차게 짐 싸오셨는데
오, 비치 타월이야?
와.
<laughs> 호텔 가면 이런 거 다 줘요, 신랑님.
그래서
어머, 자켓, 그 셔츠는 드레스 코드인데 가려고.
어, 어.
그럼 칸쿤이네.
이 지역에서 제일 예쁜 커플은 이 사람들이다.
근데 옆이 없어, 지금.
어, 이거 셀카봉. 그래. 상비약.
음. 라면이 있어.
어, 라면, 라면.
라면이 하나인 게 슬퍼요.
에코백처럼 이동할 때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아, 진짜 보통 분들 저런 거 안 챙기시는데?
예. 그렇죠. 아, 그래요? 그리고
저러셔서 여자친구가 없나?
아, 못 들었어. 더 챙겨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여자친구.
아,
준비했으니까 진짜 여행 한번 떠나러 가보시죠.
아, 그럼요.
어, 진짜로.
드디어 다 왔네요.
이게 뭐야? 많이 다른데? 여기랑 많이 다른데? 아이고! 어, 서비스가 좋네. 뭐 알로하야 이런 거야? 아, 셀프야? 아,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짐이지. 뭐 여기다 뭐 취직하러 왔어요? 흉가는 아니죠? 사와디캅? 사와디캅? 다들 제정 사와디캅 같은. 와, 여기가 태국이라고?
아까 물 위에 집 좋다고 하셨잖아요.
어, 근데 되게 향은 좋다. 허브인가 뭐야? 뭔가 나무 향 되게 많이 나는데요?
쉬다 가시라고.
아, 진짜?
힘들다. 어, 방이 많네. 여기요? 와, 어, 이거 재활용이네? 어, 이거.
아, 너무 낭만적이다.
가! 가란 말이야! 열불나시. 원래 신혼여행 숙소 들어오면은 이렇게 안아가지고 이, 이렇게 이, 하지 않아요?
그런 로망은 있으셨네요, 그래도.
<laughs>
본 거 다 해보세요.
태국이 총기 소지 국가인가? 구할 수 있나? 자, 인증샷 찍어야지. 시키는 것도 다 해야지. 으. 표정 잘 숨겨졌어요?
태국에 왔으니까
저희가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어울리는 걸로.
안 받으면 안 돼요?
기분 내야 되니까 또.
코쿤카. <laughs> 저희 프라이빗한 거 맞는 거죠? 지금 여기 <laughs> 인사를 해주시는데? 프라이빗한데? 신혼여행 오신 거예요? 한국 분이세요? 아니시라고요? 아, 대단하시네요. <laughs> 진짜. 그래요, 뭐. 아, 일단 뭐 물놀이 왔으니까 즐겨야지. 어우, 즐길게요, 저. 어, 치앙마이는 비행기가 가까운 데서 뜨나 봐. 마이크.
마이크 빼셨어요?
마이크 뺐어.
어디요?
저기 줬어.
그래요?
야, 씨. 아, 진짜 혼자 노네. 아, 내 거네.
아, 수영 잘하시네요.
진짜 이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원하던 휴양!
이게?
조금만 놀아요, 조금만.
그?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 빨리 가서 잡아와요.
와! 즐거워졌어!
와, 진짜 최악이야! 아, 저는, 저는.
카메라 빼, 빼 빨리.
와, 진짜 웃긴다.
자, 신혼여행 어떠세요? 남편 어디 갔어요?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 신부랑 왔으면 이렇게까지 될 일이 없잖아요. 왜 혼자 와가지고?
리얼이야, 이거 리얼 반응이야.
이게 뭐야?
가자! 오케이, 잘 섞였어.
맛있네. 아, 이 맛있는 거 혼자 먹는 게 진짜 너무 슬프다 이게. 아, 근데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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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태국이네. 전 그럼 이제 고기 먹을게요. <laughs> 따뜻하다. 되게 좋다. 그리고 다 같이 모여있네요.
너희의 마음을 담아놨어요.
와, 이런 거. 어, 감사합니다. 또 뻔한 것 같아서. 하, 감사합니다. 이거 뭐. 첫 장면이. 우와, 그림 잘 그렸다. 진짜 읽어요? 기자님이 과연 이번 생에 결혼을 하실 수 있을지. 아, 그래도 희망이 어느 정도 있다고 봐요. 한 해 평균 이십만 쌍의 커플이 결혼을 하는데 왜 그 안에 들질 못하는 걸까요? 어, 이거 되게 좀 약간 뭉클했어. 일해오신 시간 중에서 레디가이가 작은 추억과 동기가 되셨을 수 있기를. 어려운 일에 부딪혔을 때 이런 것도 했는데 라며 피식 웃고 힘을 얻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 진짜 감동이다. 진짜로 뭐 이렇게 진지하게 써주셨으니까 저도 진지하게 얘기하면 결혼은 진짜 행동을 해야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뭐 로망 뭐 다 필요 없고 일단 해보면 어떻게 하는지 좀 감을 잡을 수 있는 것 같고, 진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이걸 준비하면 되게 행복하겠구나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그래서 아, 그런 사람을 빨리 만나고 싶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냥 나는 다 그냥 좋은 게 좋고 뭐 그냥 막연하게 생각을 해왔었는데 그게 아니라 나도 분명 좋은 게 있고 내 생각이 있고 내 선택이 분명히 있는데 그거를 좀 미뤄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것도 연습이 된 것 같아요. 성장, 어, 성장은 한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덕분에.
들어가서 이제 혼자 주무시면 됩니다.
나 여기 놓고 가는 거야? 태국이라고? 좀만 더 놀자. 끝내지 마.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